이번 이야기는 중국입니다. 최근 신장 위구르 자치구가 강압적인 노동과 세뇌교육으로 문제시되고 있는 와중에 영국의 미디어인 더선, 데일리스타 등이 이 나라의 괴질 환자가 지난 이십구일 폐 이식을 실시한 것에 대해 기사를 다뤘는데요. 이 남성은 폐 기능이 저하가 돼 회복을 할 수 없는 상태였지만 불과 오 일 만에 이식 수술을 통해 무사히 산소를 체내에 주입할 수 있었습니다. 불과 오 일 만에요. 환자한테는 다행이지만 그런데 이렇게 빨리 가능한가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 의문을 제기한 런던의 독립신문사인 바이라인 타임즈에 소속된 언론인 웨일만 씨는 오십구 세 남성에게 이식된 폐는 뇌사한 기증자로부터 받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으나 교정시설에 갇힌 삼백만 명 이상의 위구르인이 괴질로 인한 장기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동원될 위기에 처한 것이 아니냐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서 의심스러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하는데요. 바이오메디컬 리서치에 따르면 중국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에게 장기의 채취를 금지하고 있고 일반 시민들의 자발적인 장기 기증률이 세계에서 가장 낮은 국가 중 하나이고 즉 이백만 명 중 한 명꼴인데요. 이식 수술을 필요로 하는 환자는 매년 백오십만 명이며 이 중 일만 명 미만으로 장기 이식을 받을 수 있다 합니다. 또 주로 이 나라의 인권에 관한 정보를 전하는 웹사이트인 비터윈터에서는 통상 이식을 희망해 한쪽 폐만으로도 적합한 기증자가 나타나기까지 몇 년이나 걸리는 경우가 있지만 이번에 완전하게 적합한 좌우 양쪽 모두의 폐가 단 며칠 만에 수술됐다라고 보도하고 있어 이례적인 속도라며 의심이 증폭된다 하였습니다. 웨일만 씨는 중국 당국은 매년 일만 명이 이식 수술을 받고 있다는 보고에 대해 실제로 병원 데이터에 따르면 그 건수는 육만에서 십만 명 정도에 이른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도 중국 당국이 교정시설에 있는 위구르인으로부터 강제로 혈액 샘플을 수집하도록 의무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교정시설에 갇힌 위구르인으로부터 강제 장기 채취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닌데요. 지난해 구월에 중국서 장기 채취에 대해 조사를 벌이는 단체 더 차이나 트리뷰널에 의하면 위구르인 등으로부터 심장, 신장, 폐, 피부를 이식용으로 채취하고 있다고 유엔 인권이사회 회의장에서 호소했습니다. 특히 이 단체는 전 세계에서 모인 의료 전문가, 변호사, 학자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단체의 멤버인 변호사 하미드 사비는 유엔의 대표자에 대해 장기 채취에 대한 확고한 증거를 갖고 있다고 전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만약 이 의심이 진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면 아이고 참 벌어져서는 안 될 일이지요.